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이사야 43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우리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우리 저 뒤에 있는 시계로 이제 올해가 1분 남았습니다. 이제 1분 뒤면 우리 새해가 밝아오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한 해를 보내고 또 새해를 맞이하는 시간에는 우리는 마치 운전석에 앉아있는 운전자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 보면은 앞유리는 넓고 커서 우리가 앞을 잘 내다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를 볼 수 있는 백미러는 어떻습니까? 앞유리에 비하면 아주 작게 이 백미러가 되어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나아가야 할 앞길이 뒷길보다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만약 운전자가 뒤를 본다고 백미러만 보고 운전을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운전을 하기도 어려울 뿐만이 아니라 백미러만 보고 운전을 하면 곧이어서 큰 사고가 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아주 비슷했습니다. 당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빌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들은 포로 생활 가운데서 백미러, 과거에 그들은 갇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그 역사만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일들을 그들은 전혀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과거에 매여 있던 구약 이스라엘에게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주님께서 하시는 얘기는 과거의 것은 좀 잊어버리고 생각 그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 18절 말씀 우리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 당시 포로 생활하고 있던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 과거를 생각하고 과거에 매여 있었는데 그들이 과거에 매여 있었던 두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아픈 실패의 기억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불탔던 그 날을 그들은 자꾸 생각하고 또 기억을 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라고 하는 죄책감과 패배감이 그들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은 두 번째 화려한 과거를 또한 그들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홍해를 갈라서 엄청난 애굽의 군사들을 주님께서 몰살시켰던 그것들, 그리고 모세 시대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것, 또 다윗 시대 나라가 강성했던 것들, 이런 과거의 영광을 그들이 그리워했습니다. 옛날에는 좋았는데 그때는 대단했는데 라고 하면서 그들은 그 과거를 자꾸 되짚어 보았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18절 말씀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그만 생각하고 그만 기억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이 기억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실패의 기억에 매이면 절망하게 되고 성공의 기억에 매이면 교만하거나 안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실패든지 성공이든지 이제 그 지나간 것은 이제 덮어놓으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과거를 잊지 않으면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역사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과거를 답습하시는 분이 아니라 날마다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로 우리가 이제 지나간 2025년을 보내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의 말씀이고 또 명령입니다. 우리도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이제 우리가 그만 생각하고 잊어버리고 좀 닫아야 될 그런 과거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후회의 문을 아직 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야, 내가 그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닌데, 그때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었는데, 그때 그 사람에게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지키지 못했는데 등등의 후회를 아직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나간 실수, 죄악, 그리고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를 짐보따리처럼 짊어지고 새해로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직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어떤 분들은 자만의 문을 닫아야 합니다. 내가 작년에 이만큼 했으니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뭐 더 이상 할 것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않게 됩니다. 영적인 배부름은 새 은혜를 가로막는 하나의 장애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과거는 내일을 위한 교훈이 되어야지 오늘 우리를 가두어두는 감옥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실패를 통해 겸손을 배우고 성공을 통해 감사를 배웠다면 이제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거기에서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 밤이 지나면 다시 2025년은 우리에게 돌아오지 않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덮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덮으신 것을 우리가 다시 들추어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실패의 쓴잔도 성공의 달콤함도 이제 다 비우시기를 바랍니다. 2025년의 모든 짐을 이 시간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빈 마음과 빈손이 되어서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미래를 향해 주님 하실 일을 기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문을 닫았다면 이제 우리는 미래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19절 말씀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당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하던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면 반드시 거쳐야 할 곳이 있었는데 바로 그것은 거대한 아라비아 사막 광야였습니다. 거기에는 길이 없는 곳이었고 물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승냥이와 타조 같은 맹수들이 울거리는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인간적인 계산과 분석으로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그러한 불가능의 영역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가서 길을 잘 찾아봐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길을 만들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막에 강을 흐르게 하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광야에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은 너무나 강해서 20절에 보면 심지어 짐승들조차도 그 물을 마시고 하나님을 존경하게 될 것이라고까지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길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단순히 상황을 좋게 해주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갈 길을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는 이제 우리 앞에 놓인 우리 2026년이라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데, 여러분, 2026년은 우리가 아직 가보지 않은 길입니다. 뉴스를 보면 경제가 어렵다고 하고 세상은 점점점 살기 어려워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건강, 자녀들의 진로, 내 인생의 앞날, 눈앞에 사막처럼 막막한 것이, 그리고 내년에도 과연 하나님 앞에 내가 잘 살 수 있는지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막을 보며 상황을 분석하고 절망합니다. 야, 길도 없어, 물도 부족해, 어떻게 여기를 건넌단 말이냐라고 사람들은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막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 상황은 사막이지만 하나님께서 길을 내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길이 되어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강을 내주실 것이다 라고 우리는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실 새 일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올해 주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신 것처럼 내년에도 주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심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6년을 불안과 두려움으로 시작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의심의 문을 닫고 기대의 문을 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길이 없으면 하나님이 길이 되어 주시고, 방법이 없으면 하나님이 방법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광야 같은 2026년은 고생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길을 만드시는 기적을 매일 목격하는 흥미진진한 믿음의 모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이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찬송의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21절을 함께 보시겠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토록 엄청난 기적을 베푸시는지 그 목적을 아주 분명하게 밝혀주시고 있는데, 우리 21절 함께 읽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이 흐르게 하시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그들이 불쌍해서도 아니고 그들을 배불리 먹고 편안하게 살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주님께서는 그렇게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송을 듣고 싶으셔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시고 우리에게 길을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은 단순히 살아남는 거 아니면 번영 이 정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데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2026년을 선물로 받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또 한 해의 새해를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왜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들을 지키시고 우리의 막힌 길을 뚫어주실까요? 그것은 단지 우리로 하여금 성공해서 떵떵거리면서 잘 먹고 잘 살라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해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것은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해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밤에 새해 목표를 우리가 좀 수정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해 목표를 성공에 듭니다. 내년에는 꼭 승진하자. 내년에는 꼭 돈 많이 벌자. 내년에는 꼭 사업에 성공하자. 내년에는 뭐 합격하자. 이런 쪽에 우리가 목표를 둡니다. 물론 그 목표도 중요합니다만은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찬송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올 한 해 내 삶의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여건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의 은혜라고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내년 내 인생의 목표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공을 쫓는 자는 늘 목마르지만 찬송을 쫓는 자는 성공이 덤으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찬송하는 백성의 삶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2026년 우리들의 이력서에 찬송의 기록이 더 많이 남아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내년에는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주님을 찬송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한 해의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많이 찬송하고 주님께 많이 감사하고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는 그 역사가 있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 중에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라고 하는 그 찬양이 있습니다. 이 곡을 만든 분은 토마스 도시라고 하는 분이신데, 이분이 젊은 시절 우리 찬양 인도자로 많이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날도 어느 부흥 집회에 찬양 인도자로 초청을 받아서 이제 찬양 인도를 막 끝냈는데 급하게 연락이 왔습니다. 임신 중이던 아내가 위독하다고 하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급히 차를 몰고 집으로 돌아갔는데 이미 아내는 출산을 하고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내가 죽으면서 출산한 그 아이도 그 다음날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한순간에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를 모두 잃은 그는 깊은 절망의 늪에 빠졌습니다. 그의 인생은 정말 사막이 되었고 광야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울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을 위해 찬송하러 간 사이에 어떻게 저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주님, 다시는 주님을 찬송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 과거의 상처와 원망이라는 감옥에 갇혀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더 이상 주님을 찬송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손에 이끌려 억지로 피아노 앞에 앉게 되었습니다. 피아노 앞에 앉게 되었지만 그는 주님을 찬송할 수 없었습니다. 그냥 건반 위에 손만 올려놓고 멍하니 그냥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형언할 수 없는 평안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그 마음속에 새로운 노래 가사와 이 멜로디를 주님께서 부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흐르는 눈물을 닦으면서 곡을 써 내려갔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그는 아내와 아이를 잃은 과거의 아픔에 더 이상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절망의 사막 한가운데서 그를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거기에 위로의 강물을 내주셨고 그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 곡은 우리가 알다시피 그 후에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 상처 입은 영혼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찬송이 되었습니다. 그는 그 이후에 평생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찬송하는 일을 하며 그는 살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토마스 도시처럼 떠올리기만 해도 가슴 아픈 2025년의 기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건강, 실패한 목표, 깨어진 관계, 우리가 정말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외치고 싶은 순간들 아마 우리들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과거의 문을 다 닫으라고. 이제는 그 과거를 다 잊어버리고 생각하지 말라고, 기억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새해를 향해서 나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한숨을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과거의 문을 닫고 새해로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새해를 나아갈 때, 새해를 향해 나아갈 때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길이 없다면 주님께서 길을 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목마른 사막이라면 하나님께서 강을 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할 일은 단 하나, 그 기적의 하나님을 믿고 이제 2026년 12월 31일에 다시 만날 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의 찬송입니다라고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를 잊고 새해를 기대하며 찬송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의 앞길에 길을 만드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25년 저물었고 2026년 이제 밝아왔습니다. 2025년에 이런저런 많은 일이 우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힘든 일도 있었고 어려운 일도 있었고 또 좋은 일도 있었고 성공한 일도 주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들 다 이제는 생각하지 않고 과거의 문을 이제는 다 닫고 기억하지 않고 이제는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나아갑니다. 길을 만드시는 주님, 강을 내시는 주님, 그 하나님을 믿고 이제는 2026년을 향해 주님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새해에는 주님을 더욱더 많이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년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길을 내심 새롭게 행하시는 주님의 그 일을 찬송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